오늘은 지금 안 바꾸면 후회하는 생활습관 5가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60대 이후부터는 몸도 마음도 확실히 달라집니다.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누구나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작은 습관 몇 가지만 바꿔도 건강은 물론 삶의 활력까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돈도 들지 않는, 하지만 효과는 확실한 5가지 생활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70대 어르신 한 분이 계십니다. 늘 튼튼하다고 자신만만하셨는데 60대 후반에 건강검진 받고 깜짝 놀라셨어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다 위험 수치였던 겁니다. 그때부터 생활습관을 바꾸셨습니다. 그랬더니 12년 만에 몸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이 이야기가 왜 중요할까요? 바로 지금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다는 증거라는 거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꼭 필요한 5가지 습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뒤로 갈수록 더 중요한 내용이 있거든요. 첫 번째, 아침 햇살 10분입니다. 비타민 D 많이 들어보셨죠? 뼈 건강에 필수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햇볕을 잘 안 쬐게 되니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아침 햇살을 받으면 뼈를 튼튼하게 할 뿐 아니라 밤에 잠도 잘 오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햇살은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만들어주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커피 한 잔 들고 집 앞을 10분만 걸어보세요. 그게 여러분 몸에 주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두 번째, 식후 100걸음입니다. 밥 먹고 그냥 앉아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게 제일 안 좋은 습관입니다. 식사 후 가만히 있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그런데 100걸음만 걸어도 혈당이 안정되고 소화도 잘 돼요. 제가 아는 분은 밥 먹고 무조건 집 앞을 한 바퀴 돕니다. 그걸 6개월 했더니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것이에요. 천천히 편하게 산책하듯이 걸으시면 됩니다. 걷기는 정말 최고의 보약입니다. 그래서 의사들도 운동 뭐가 제일 좋아요 하면 망설임 없이 걷기를 말하는 거예요. 세 번째, 하루 2리터 물입니다. 나이 들면 신기하게도 목마름을 잘 못 느낍니다. 그래서 물을 안 드시고 대신 커피나 차로 때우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물이 부족하면 피가 끈적해지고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그럼 큰 병, 예를 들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위험이 커져요. 또 변비, 피부 건조 다 여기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일부러라도 물을 챙겨 마셔야 합니다. 컵에 한 잔씩 자주, 억지로라도요. 비싼 건강식품보다 먼저 챙겨야 하는 게 바로 물입니다. 몸이 먼저 달라질 거예요. 네 번째, 하루 한 번 크게 웃기입니다. 여러분, 웃음은 최고의 보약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그냥 말이 아닙니다. 웃으면 혈압이 내려갑니다. 면역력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뇌에서 엔도르핀이 나와서 통증 완화에도 효과가 있어요. 여기서 더 재미있는 사실은요, 억지로 웃어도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뇌는 진짜 웃음과 가짜 웃음을 잘 구분 못해요. 그래서 거울 앞에서 억지로 웃어도 뇌는 착각을 하고 건강 호르몬을 뿜어냅니다. 그러니까 손주랑 놀면서 웃든 TV 보면서 웃든 심지어 억지로라도 웃어보세요. 그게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처방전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감사일기 쓰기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있었던 고마운 일을 하나만 적어보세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좋았다. 손주가 전화해줘서 행복했다. 아내가 맛있는 반찬을 해줘서 고마웠다. 이렇게 작은 감사를 기록하는 습관은 마음을 가볍게 해줍니다. 스트레스가 줄고 우울감도 줄어요. 게다가 감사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면 수면 질이 달라집니다. 정신 건강이 튼튼해야 신체 건강도 따라옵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린 5가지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침 햇살 10분, 식후 100걸음, 하루 2리터 물, 하루 한 번 크게 웃기, 감사일기 쓰기. 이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돈도 안 들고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근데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이 습관들을 꾸준히 지킨 분과 그냥 흘려보낸 분은 70대, 80대에 완전히 달라집니다. 건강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몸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질 겁니다. 인생 100세 시대, 지금부터가 진짜 황금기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를 더 빛나게 해드릴 지혜들을 나누겠습니다.